또 오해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그렇게 사랑이 많으면 다 용서해주면 되지 벌은 왜 하시는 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안녕하세요. 성경 쉽게 읽어주는 나니입니다. 오늘 제 머리가 되게 사자 같죠? <laughs> 지금 요즘에 장마철이어가지고 머리가 지금 상당히 부시시해요. 오늘만 좀 양해를 해주세요. <laughs> 제 머리가 반곱슬인데 비가 오면은 이렇게 아주 그냥 머리숱이 부자가 돼요. 오늘은 출애굽기 34장 읽을 차례인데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등을 잠깐 돌리셨다가 모세가 막 붙잡아가지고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안고 가시기로 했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먼저 언약을 깨뜨렸죠. 금송아지 그것 때문에. 그래서 모세가 그 언약을 새긴 돌판 깨뜨렸죠. 그래서 오늘은 그 돌판을 다시 제작해요. 그 언약을 아예 파기하는 건 아니고 갱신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이제 새로운 돌판을 가지고 시내산에 다시 올라가는 내용인데요. 오늘 내용 한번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처음 것과 같은 돌판 두 개를 깎아라. 내가 깨뜨려버린 처음 돌판에 썼던 것과 똑같은 글을 거기에 써주겠다. 내일 아침까지 준비한 다음 아침에 시내산으로 올라와서 산꼭대기에서 내 앞에 서라. 아무도 너를 따라오지 못하게 하여라. 산에 그 누구의 모습도 보이면 안 된다. 산 근처에서는 양이나 소에게도 풀을 뜯게 하지 마라. 모세는 처음 것과 같은 돌판 두 개를 깎았습니다. 그리고 이튿날 아침 일찍 일어나 시내산으로 올라갔습니다. 모세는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모세는 돌판 두 개를 가지고 올라갔습니다. 그러자 여호와께서 구름 속으로 내려오셔서 모세와 함께 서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와라는 이름을 선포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 앞을 지나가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여호와이다. 여호와는 자비롭고 은혜로운 하나님이다. 나는 그리 쉽게 노하지 않으며 사랑과 진실이 큰 하나님이다. 나는 수천 대에 이르기까지 한결같은 사랑을 베풀며 잘못과 허물과 죄를 용서할 것이다. 하지만 죄를 그냥 보고 넘기지는 않겠다. 나는 죄를 지은 사람뿐만 아니라 그의 3대나 4대 자손에게까지 벌을 내릴 것이다. 자, 하나님께서 지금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해주셨어요. 나는 여호와 하나님인데 나는 자비와 은총의 하나님이야. 나는 오래 참고 사랑과 진실이 가득한 하나님이야. 그런데 여기서 하나님께서 죄를 지은 자에게는 그 3, 4대의 자손까지 그 벌을 내리시고 은혜를 입은 사람들에게는 수천 대에 이르러서 복을 주신다고 하셨어요. 이것만 봐도 지금 3, 4대와 수천 대는 비교가 안 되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징벌보다는 사랑과 용서를 훨씬 더 좋아하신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런데 여기서 하나 주의해야 될 점이 있어요. 우리가 이거를 보면은 하나님을 좀 오해할 수가 있어. 뭐냐면 왜 아비가 죄를 지으면 3, 4대까지 그 벌이 내려오지? 그러면 태어난 자식들은 죄가 없잖아요. 왜 아버지가 지은 죄를 마치 그 무슨 대출빚을 물려받듯이 왜 자식들이 그 벌을 받아야 되지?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죠.
하나님은 징벌하시기보다는 은혜를 내려주시는 거를 더 좋아하시는 분인데 왜 죄 없는 자식들까지 3, 4대에 걸쳐서 그렇게 벌을 내리시냐?
여기서 이 부분을 이 스토리텔링 성경에서는 어떻게 설명을 해주고 있냐면, 이거는 문자 그대로 아비의 죄에 대해서 그의 후손 3, 4대까지 그 책임을 물으시겠다는 뜻이 아니래요. 일반적인 현상이 이 고대 시대에는 그 전통적인 문화 가운데서 가족이나 가문의 연대성이 지금 시대보다 훨씬 더 강력했다고 합니다. 왜 우리가 가정교육이라는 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바로 이런 거잖아요.
그에 비해 그 아들이
뭐 이런 말도 있고요, 옛말에. 그쵸? 그러니까 이 부모님이 막 죄를 많이 짓고 그런 사람이면 그 자식들도 그 영향을 받아서 같은 죄를 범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지금 시대에도 이런데 고대 시대에는 그게 훨씬 더 심했다는 거예요. 그 집안의 분위기나 어떤 그 문화와 전통이 대대로 고스란히 내려오기 때문에 그 부모의 행적이 자식들한테서도 나타난다는 거죠. 그런 현상 때문에 이 자식들도 똑같이 아비가 했던 죄에 대해서 벌을 받는 것처럼 똑같이 그 수순을 밟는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부모나 조상의 행위는 직접적으로 혹은 간접적으로 후손들에게 지대한 영향을 끼쳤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이 아비의 악행은 자연스럽게 그 후대에 나쁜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점을 이야기한 거고요. 죄에 대한 그 성경의 원칙은 죄를 범한 그자가 그 죄에 대한 징벌을 받는다는 거예요. 아무 죄도 없는데 단지 아비가 잘못을 해서 그 자식들이 벌을 받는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약간 오해하실 수도 있어서 저도 이걸 보고 나서 새롭게 이해되는 부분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게 막 좀 치사하거나 막 치졸한 그런 분이 아니세요. 오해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또 오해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그렇게 사랑이 많으면 다 용서해주면 되지 벌은 왜 하시는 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다 그냥 좋게 좋게만 끝내면 되지 도대체 왜 벌을 하시고 왜 징계를 주시고 막 이렇게 하실까?
사랑만 가득하신 분은 아닌 것 같잖아요. 그쵸?
그 이유는 하나님은 천지를 만드시고 이 세상을 다 통치하시는 통치자시죠. 그럼 여러분, 통치라는 단어에 대해서 어떻게 알고 계신가요? 통치는 은혜도 있지만 심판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은혜만 가득하면 그건 그냥 친절한 옆집 아저씨일 뿐이고, 또 심판만 가득하면 그건 사탄이죠. 악마죠. 하지만 진정한 통치자는 구원과 심판이 공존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기준을 두고 내 말에 순종하지 않으면 심판, 순종하면 구원, 은혜, 복 주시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좀 간단한 원리이긴 한데 약간 하도 사랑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이러니까 조금 오해를 하실 수도 있어요. 저도 그랬거든요. 아, 하나님은 그렇게 사랑이 많으시면 왜 이렇게 좀 무섭게 보일 때가 있는데 너무 좀 어폐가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었어요. 저도. 하지만 그 본질은 절대 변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약속을 잘 지키시는 하나님이라는 거를 우리는 그거 하나만 믿으면 돼요. 잘못했으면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됩니다. 제가 또 너무 말이 길어졌는데요. 바로 다시 8절 읽어볼게요. 모세는 급히 엎드려 절을 했습니다. 모세가 말했습니다. 주님, 제가 주님께 은혜를 입었다면 저희와 함께 가주십시오. 비록 이 백성은 고집이 센 백성이지만 저희의 잘못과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저희를 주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십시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제 너희와 이 언약을 세우겠다. 내가 너희 모든 백성 앞에서 기적을 일으키겠다. 그것은 이 땅 위에 어떤 나라에서도 일어난 적이 없는 기적이다. 너희와 함께 사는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일을 보게 되리니 내가 너희에게 놀라운 일을 행할 것이다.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것을 지켜라. 그러면 내가 너희 원수들을 너희 땅에서 쫓아내겠다. 내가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너희 앞에서 쫓아낼 것이다. 조심하여라. 너희가 가고 있는 땅에 사는 사람들과 어떠한 언약도 맺지 마라. 만약 언약을 맺으면 그것이 너희에게 재앙을 가져올 것이다. 그들의 제단을 부수고 그들의 돌기둥을 무너뜨려라. 그들의 아세라 우상을 베어버려라.
아세라는 다산과 성과 풍요를 상징하는 가나안 땅의 여신으로 바알 석상과 함께 제단 곁에 세워져 있었다. 돌로 만들어진 바알은 비와 우레를 주관하는 신으로 숭배되었는데 당시 농경 문화를 가진 가나안 원주민들의 주신이었다.
다른 신을 섬기지 마라. 왜냐하면 질투의 신이라는 이름을 가진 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이기 때문이다.
자, 여기서 하나님께서 또 자신의 성격을 살짝 어필하셨죠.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근데 하나님의 질투는요, 인간들의 시기하는 것과 시샘하는 것과는 본질적으로 좀 이게 달라요. 하나님은 유일신이시고 십계명 중에 가장 첫 번째가 나 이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하잖아요. 근데 그 가장 가장 중요한 가장 기본적인 그것부터 만약에 틀어진다면 그거는 마땅히 하나님께만 돌려줘야 할 영광과 존귀와 경배가 헛되고 거짓된 우상들에게 돌려질 때 이 하나님의 속성상 자연적으로 솟구쳐 나오는 그 거룩한 분노를 일컫는 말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우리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질투랑은 조금 다른 거고 오해하시면 안 돼요. 조심하여라. 그 땅에 사는 백성과 어떤 언약도 맺지 마라. 그들은 음란하게 헛된 신들을 섬기고 제물을 바친다. 그러니 그들이 너희를 초대하면 너희는 그들과 어울려 그들의 제물을 먹게 될지도 모른다. 너희가 그들의 딸들 중에서 너희 아들의 아내를 고른다면 그들의 딸은 음란하게 헛된 신을 섬기니 너희 아들도 음란하게 헛된 신을 섬기게 될 것이다. 금속을 녹여 신상을 만들지 마라. 무교절을 지켜라. 내가 명령한 대로 너희는 아빕월의 정해진 때에 7일 동안 무교병을 먹어라. 그달에 너희가 이집트에서 나왔기 때문이다. 처음 태어난 것은 다 내 것이다. 너희 짐승 가운데 소든 양이든 처음 태어난 것은 다 내 것이다. 나귀는 양으로 대신해서 바칠 수 있지만 양으로 나귀를 대신해서 바치기를 원하지 않으면 나귀의 목을 꺾어라. 너희의 자녀 중에서 맏아들은 다른 것으로 대신해서 바쳐라. 나에게 올 때는 아무도 빈손으로 오지 마라. 너희는 6일 동안은 일을 하고 7일째 되는 날에는 쉬어라. 밭을 갈거나 거두는 계절에도 쉬어라. 밀을 처음 거두어 드릴 때는 칠칠절을 지켜라. 그리고 가을에는 수장절을 지켜라. 해마다 3번 너희 모든 남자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주 여호와께 나아오너라. 내가 이방 나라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 줄 것이다. 내가 너희 땅의 경계를 넓혀줄 것이다. 너희는 여호와 너의 하나님께 해마다 3번 나아오너라. 그때는 아무도 너희 땅을 넘보지 않을 것이다. 나에게 피의 제물을 바칠 때 누룩이 든 것과 함께 바치지 마라. 그리고 유월절 때 나에게 바친 제물은 다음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마라. 너희 땅에서 거둔 가장 좋은 첫 열매는 너희 하나님이신 여호와의 집에 가져가거라. 너희는 새끼 염소를 그 어미의 젖에 삼지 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을 적어라. 그것은 내가 이 말로 너와 이스라엘에게 언약을 세워주었기 때문이다. 모세는 거기에서 40일 밤낮을 여호와와 함께 지냈습니다. 그동안 모세는 음식도 먹지 않고 물도 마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약의 말씀 곧 십계명을 돌판에 기록하셨습니다.
와, 이거 설명할 게 너무 많은데 이번 장은 내용이 좀 기네요. 이번 장도 두 번에 걸쳐서 찍어야 되겠다.
이렇게 내용이 너무 긴 경우에는 제가 간혹가다가 2부작으로 업로드를 해드리는 거에 대해서 양해 좀 부탁드려요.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새롭게 언약을 다시 체결하시는 내용인데 여기에서 하나님이 약속을 먼저 하셨죠. 내가 여태까지 이 땅 위에 어떤 나라에서도 본 적도 없는 기적을 일으켜 줄 거라고. 그리고 그 나라 사람들 너희들의 적을 다 쫓아내 주겠다라고 먼저 약속을 하셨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조건부로 거신 것들이 너희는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거기 있는 사람들하고 어떠한 언약도 맺지 말라. 어떠한 약속도 맺지 말고 교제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면 그 족속들은 너무나 그 우상 숭배가 너무 이렇게 심한 아주 뿌리 깊은 그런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절대로 가까이 하지 말라는 거죠. 왜 우리 엄마들이 우리 아이를 교육할 때, 양육할 때 친구 사귀는 거가 되게 조심스럽잖아요. 정말 딱 봐도 좀 안 좋은 애랑 얘가 친구로 지낸다고 하면 엄마로서 얼마나 마음이 어때요? 그런 거 있죠. 약간 그런 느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 내 백성 완전 거룩하고 얘네들은 나만 바라봐야 되는데 막 이방신을 섬기는 가나안 사람들하고 얘네들이 친하게 지내다가 거기에 현혹될까 봐 걱정되는 거예요.
절대 걔네랑 놀지 마.
이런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통혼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끼리만 결혼하고 절대로 이방인과 그 가나안 족속들 거기랑 결혼하지 말라고. 그리고 세 번째는 무교절을 지키라는 내용이었어요. 무교절 잘 아시죠? 혹시 무교절을 잘 모르시겠으면은 여기 보세요. 그리고 처음 추수를 할 때 그때는 77절을 지키라고 하셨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추수를 다 하고 나서 가을에는 수장절을 지키라고 하십니다. 이렇게 무교절, 77절, 수장절 이렇게 세 번 해마다 이 세 절기를 엄격하게 지키고 그때 모든 남자들이 다 내 앞으로 나와오라고 대대적인 제사를 드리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또 이전에 성막에 관해서 되게 자세하게 막 40일 동안 일러주셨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그 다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로운 언약을 이제 체결하시기 위한 내용에 대해서 또 디테일하게 40일간 모세랑 독대하면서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오늘 출애굽기 34장 같이 읽어봤고요. 29절부터 35절까지 다음 시간에 또 읽어드릴게요. 안녕.